예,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가 이제 공정 설계라는 것을 갖다 이제 배우고 있는데요. 잠깐 영상으로 이제 그 포항제철의 그 철강 생산 공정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지금 보시는 포항 제철입니다.
예, 빨리 좀 돌릴게요. 예, 우리가 이제 그 수업 시간에서는 예, 다 봤는데, 뭐, 우리 영상으로 보는 거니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철을 생산하는 과정인 제선, 제강, 압연 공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실까요?
보니까 이게 뭐 제선, 제강, 압연, 뭐 이런 어떤 과정을 거쳐가지고 뭐, 철강이 생산된다라고 합니다.
철을 만드는 첫 번째 공정은 철광석을 녹여 쇳물을 만드는 제선 공정입니다.
뭐 제선 공정, 예.
먼저 철의 원료인 철광석과 석탄을 세계 각지에서 수입해 원료 부두에 내립니다. 가루 형태의 철광석과 석탄은 열이 잘 전달되지 않으므로 용광로에 사용하기 적합하도록 철광석은 소결 공정에서, 석탄은 코크스 공정에서 단단한 덩어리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사전 처리한 철광석과 석탄을 약 100m 높이의 용광로 안에 층층이 쌓으면서 아래에서는 1200도씨의 뜨거운 바람을 불어넣으면 석탄이 타면서 나오는 열에 의해 철광석이 녹아 1500도씨의 쇳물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뭐 샘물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제강 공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포스코가 세계 최초로 살아요. 공정은 먼저 강철을 만드는 이를 해서 거대한 탄소와 인대, 훈과 온, 최종 무거운 열을 불로 빌렛으로 분해됩니다.
예, 그래서 뭐 강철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어떤 그 철강 제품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공정은 철판이 되는 산업체에서 가장 널리 사용됩니다.
예, 뭐 이렇게 간단하게 봅시다.
IMF에서 사용됩니다.
예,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는 다 봤는데, 뭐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우리가 보는 거니까, 뭐 대충 공정이라는 게 뭐 이렇게 이런 거구나. 어떤 제품을 만드는 과정이구나. 한번 보시면 되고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사장님이 되었다. 그러면 우리 회사 제품에서 만드는 어떤 제품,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만드는 과정이 있을 거고요. 이 과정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개선하고 발전시켜서 좀 더 나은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이것이 꼭 뭐 제품뿐만 아니라 서비스도 마찬가지죠. 예. 서비스도 창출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손님들에게 어떤 미용을 해준다. 예를 들어서 머리를 깎아준다든가, 아니면 뭐 음식점에서 음식을 뭐 만들어낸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봐도 어떻게 이런 것도 다 하나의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합리적으로 물건을 만들어낼까? 이것을 갖다가 항상 고민한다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정 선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정 선택은요, 우리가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먼저 이제 공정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예, 그래서 이 공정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요. 하나라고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몇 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몇 개 제품을 갖다가 몇 개 제품을 어떤 방식으로 만드느냐. 뭐 이게 바로 이제 공정 중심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가장 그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제품 중심입니다. 제품 중심. 예. 이 제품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제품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수많은 제품을, 굉장히 많은 제품을 갖다가, 이 반복적인 작업을 통하겠죠. 반복적인 작업으로 만들어내는 거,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제품 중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건 뭐냐? 중간에 있는 것은 아무래도 공정 중심과 제품 중심의 뭐 중간이죠. 예, 그렇죠. 그런 거가 이제 우리는 이제 뭐 배치 공정이다, 뭐 로트 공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공정 중심 시스템은요, 하나 혹은 몇 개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고객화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객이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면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이제 공정중심 시스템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대표적인 것이 이제 프로젝트 공정이라는 게 있고요. 뒤에 가면 또 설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중심 시스템은요, 수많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고객이 원하는 것을 갖다가 만들어내기 좀 어렵겠지만, 굉장히 그 생산량이 많고요. 그 다음에 반복 작업을 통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게 바로 이제 제품 중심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회사 제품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고객화를 높일 거냐, 혹은 생산량을 높일 거냐를 갖다가 우리가 결정해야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갖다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프로젝트 공정부터 한번 볼까요? 예. 자, 이 프로젝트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교량, 도로, 대형 선박, 특정, 이벤트 행사 등 생산 수량이 한두 개일 때의 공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것들이 바로 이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은 거죠. 예, 교량, 그 다음에 선박, 건물, 예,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프로젝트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젝트 공정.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개별 생산하고 프로젝트 공정하고는 좀 뭔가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요, 개별 생산은 생산 기간이 단기고 소규모인 생산 활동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coughs> 개별 생산 같은 경우는 그 뭐 맞춤 구두, 그 다음에 맞춤 의류, 뭐 이런 것들이겠죠. 뭐 이런 것들은 생산 기간이 단기고 굉장히 소규모이지만, 프로젝트 같은 거는 방금 사진에서 보셨듯이 다리, 선박, 그 다음에 큰 대형 건물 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 기간이 장기고요. 대규모 공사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치 공정 혹은 로트 생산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배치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요. 이 배치라고 하는 말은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처리되는 집단을 이야기합니다. 배치, 어떤 집단, 혹은 또 다른 뜻으로 이제 어떤 한 회분, 뭐 한 번에 만들어내는 음식 혹은 기계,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는 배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배치라고. 그 다음에 이제 lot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lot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요건 뭐냐면, 요 뜻은, 어떤 무리를 말합니다. 무리, 어떤 한 그룹, 그러니까 묶음, 한 묶음, 뭐 이런 거 갖다 우리는 lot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한 묶음씩 생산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갖다 꾸러미 생산이라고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그림을 뒤에 나오는 거죠. 요거 한번 먼저 볼까요? 요걸 보시면, 요거 <coughs> 보시게 되면요. 이게 지금 도자기를 구워서 낸 그런 장면입니다. 도자기가 여러 개의 제품들이 있죠. 뭐 접시 모양도 있고, 뭐 항아리 모양도 있고, 그다음에 뭐 술병 모양도 있고, 이런 도자기를 갖다가 한 번에 딱 구워서 낸다는 겁니다. 근데 한 번에 딱 구워서 내니까 여러 개의 제품을 갖다 생산하죠. 근데 이 도자기를 생산하는 것은요, 우리가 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처럼 혹은 철강을 생산하는 것처럼 계속 생산해내는 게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도자기를 구울 때, 자, 오늘 도자기 한번 구워볼까? 라고 해서 이제 굽고 나서, 자, 오늘 도자기 구웠으니까, 뭐 며칠 있다가 또 굽자. 뭐, 좀, 굉장히 텀이 좀 길다는 겁니다. 예. <coughs> 이런 게 바로 이제 그 로트 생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혹은 배치 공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치 공정이라든가 혹은 로트 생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요 공정 중심과 제품 중심의 가운데에 있는 중간 정도 형태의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품종, 중수량, 품종도 뭐 프로젝트처럼 한두 개가 아니지만 좀 많지만, 수량도 프로젝트보다 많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제품 중심 시스템, 혹은 라인 공정 혹은 연속 공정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중품종 중수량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 묶음씩 생산한다는 겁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도자기 봤죠. 예, 뭐 그런 거 우리는 꾸러미 생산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정 양식 반복 생산하는 방식을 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도자기도 한번 굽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뭐 또 며칠 뒤에 또 한 번 굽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물건을 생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coughs> 예, 죄송합니다. 아직 제가 기침이 아직 다 안 나서, 예. 대표적인 것들은 이제 의류, 가구, 도자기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로트. 공장에서는 기계 조건 및 설비 특성, 용량상 일정 규모 단위로 끊어서 생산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여기서 말하는 한 번 생산하는 단위를 로트라고 합니다. 로트. 그래서 아까 전에 도자기를 한 번 이렇게 생산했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의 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라인 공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공정은요, 이 라인이잖아요, 라인. 그러니까 우리가 컨베이어 시스템을 갖다 하나의 줄이라고 생각한다면 줄이 쫙 이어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컨베이어 시스템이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계속 생산을 해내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라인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연속 생산 공정이죠. 계속해서 연속해서 생산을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이제 화학, 철강, 석유 정제와 같은 장치 산업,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장기간 동안 표준화된 제품을 장기간 동안 중단 없이 생산하는 대량 생산 공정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반복 생산 공정이 있는데요. 이 반복 생산 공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동일한 생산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쳐서 큰 로트로 생산된다라고 했는데, 뭐 여기서 이제 로트라고 하긴 했지만요, 어떻게 보면 연속 생산 공정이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갖다가 생산한다라고 한다면, 자, 요번 한 달 동안에는 뭐 소나타 뭐 10,000대, 그 다음에 아반떼 뭐 2만 대, 산타페 뭐 3만 대를 생산해야 되겠다라고 하고 쫙 생산을 해내는 겁니다.
그러다가 자동차 수요가 좀 줄어들 것 같으면 아, 그러면 잠깐 공정을 멈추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수요 예측해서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이 뭐 여기서는 이제 로트라고 했지만 굉장히 큰 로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복 생산 공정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로트 공정하고 약간은 비슷한 면이 있지만 오히려 이제 연속 생산 공정이 좀 가까운, 연속 생산 공정은 쉬지 않고 24시간 계속 돌리지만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꼭 24시간 안 돌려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복 생산 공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생산 시스템의 유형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다 말씀드린 그런 어떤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뭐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거하고 뭐 똑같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생산은 그 다품종 소량 생산, 그 단속 생산이라고 하고요. 단속 생산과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연속 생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단속 생산과 연속 생산의 그 중간에 위치한 게 바로 로트 생산입니다. 꾸러미 생산이라고 하고요. 혹은 배치 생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중품종 중수량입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는 공정 유형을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그 생산 형태에 따른 생산 시스템 분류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말한 거를 갖다 그냥 적어 놓은 것에 불과합니다. 뭐 우리가 연속 생산이라든가 혹은 뭐 그 시장 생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이제 그 시장을 예측합니다. 시장을 예측해 가지고 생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측. 하지만 단속 생산 혹은 프로젝트 생산, 주문 생산 같은 경우는요, 고객들로부터 주문을 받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문 생산과 예측 생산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 봤던 사진도 있네요. 예. 여기 보시면 프로젝트 생산이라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예. 그 다음에 개별 생산은 프로젝트 생산하고 비슷하지만요, 프로젝트 생산에 비해서 좀 규모가 작다. 그 다음에 기간이 좀 단기다. 뭐 이런 것들이 바로 특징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생산하고 개별 생산은 비슷하지만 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치 생산은요, 연속 생산과 그 다음에 개별 생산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치 생산 혹은 로트 생산, 도자기를 갖다가 예를 들었죠. 예. 그 다음에 연속 생산, 또 이제 방금 아까 전에 좀 말씀드린 그런 어떤 내용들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네요. 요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그래프로 이제 그려봤는데, 생산량이 많으면 이제 대량 생산, 생산 기간 길게 된다면 요거는 이제 프로젝트 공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산량과 기간에서 본 생산 형태를 갖다가 좀 그래프로서 이제 나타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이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좀 알기보다는 아까 전에 봤던 그래프 있죠? 예, 요거. 예, 요거가 좀 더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래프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단속 생산과 연속 생산은 뭐 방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생산의 흐름이 단속적인 경우 단속 생산, 뭐 맞춤 구두와 의류, 조선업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연속 생산은 생산의 연속적인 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비 배치는 뭐 다음 강의에서 하고요. 여기까지 우리가 강의하고 설비 배치부터는 다음 강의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